오늘은 시즌투로 찾아온 환혼 빛과 그림자에 대한 리뷰 영상입니다. 먼저 시즌일 마지막 장면과 연결해서 현재 이 화까지의 상황과 설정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시즌일 마지막 화에서는 폭주한 무덕이가 아버지 진우탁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죽이게 되는데요. 결국 무덕이는 장옥까지 찌르게 되었고 기억이 돌아온 무덕이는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호경은 무덕이가 낙수의 혼을 가지고 폭주했지만 진씨 집안 장녀의 몸을 가졌다고 생각했고 진씨 집안의 부흥을 위해서는 장녀의 몸이 필요했기 때문에 무덕이를 건져냅니다. 사람들은 모두 낙수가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진요원에 갇혀 있었고 무덕이에게 죽었던 장옥은 얼음돌의 힘으로 되살아나면서 시즌일이 마무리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화에서 뇌절했다고 생각했으며 시즌투에서 주인공까지 바뀐다는 소식에 비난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즌일은 마무리가 아닌 중간 과정이며 시즌투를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도 있기 때문에 뇌절을 외치기 전 시즌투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진호경이 구해낸 그녀는 낙수인지 무덕인지 알 수 없는 상태로 기억을 잃고 진요원에 갇혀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냅니다. 구할 때는 무덕이었지만 낙수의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또 하는 행동은 무덕이와 흡사합니다. 아마도 낙수와 무덕이의 혼이 완전히 뒤집히면서 낙수의 모습을 하게 된 것으로 보이지만 이 부분에 대한 떡밥은 극중에서 반드시 풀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즌일에서 무덕이가 사투리를 쓰며 밝았던 이유는 낙수가 자신의 모습을 감추기 위해 일부러 사투리를 쓰면서 밝은 척을 했기 때문인데요. 현재 낙수는 기억을 잃었지만 밝은 모습이 많이 보이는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본인이 밝게 연기했던 무덕이의 설정을 기억하는 듯 보이며 현재로서는 무덕이보다는 낙수에 가까워 보입니다. 이 때문에 부연으로 살고 있는 낙수가 과거 기억을 언제쯤 찾을지, 누구의 기억을 찾을지 궁금해집니다. 정리하자면 낙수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부연이의 몸을 가지고 있는 그녀의 성격은 매우 발랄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되살아난 장옥은 얼음돌의 힘을 품고 환수의 경지에 이르게 되었고 닥치는 대로 환혼인을 잡고 있는데요. 장옥은 얼음돌의 능력을 사용할 때마다 따라오는 고통과 싸워야만 했지만 무더기를 잃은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기 때문에 본인을 혹사시키는 것 같습니다. 장옥은 자신을 죽였던 무덕이가 살아있는 줄 모르고 여전히 그리워하고 있는데요. 장옥은 환혼인을 쫓다가 우연히 갇혀있던 낙수와 만나게 되지만 서로를 알아보진 못합니다. 따라서 시즌일에서 처음 무덕이와 만났을 때처럼 꽁냥꽁냥한 썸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진요원의 주인인 진호경은 낙수가 자신의 딸 부연이라고 믿고 있으며 진씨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 서율 집안의 사람과 혼인을 계획합니다. 하지만 딱 봐도 낙수와 서율, 장옥의 삼각관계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혼인은 절대 없을 겁니다. 아마도 극 후반으로 갈수록 과거 어린 시절 낙수 본캐와 썸을 탔던 서율과 무덕이를 잊지 못하는 장옥과의 삼각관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즌일에서 무리한 설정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낙수가 어떤 기억을 찾더라도 해피엔딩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낙수는 자신이 혼인할 사람을 보기 위해 진요원을 탈출합니다. 시장을 돌면서 장옥에 대해 알게 되고 모르는 사람과 혼인이 죽기보다 싫었던 낙수는 때마침 마주친 장옥에게 위장 혼인까지 제안합니다.
나랑 혼인해줄래?
황당한 제안을 거절한 장욱이지만 낙수에게 느껴지는 묘한 감정과 그녀가 죽은 줄 알았던 진요원의 부연이라는 사실 때문에 무덕이가 떠오르게 됩니다. 결국 낙수는 진호경의 뜻대로 혼인을 준비하지만 혼례를 치르기 직전 수기의 기운으로 장욱에게 납치당하면서 일화는 마무리됩니다. 일화는 삼 년 후라는 시간 설정과 더불어 성장한 장욱과 기억을 잃은 낙수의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앞으로 시즌일과 마찬가지로 진지하지만 꽁냥한 느낌의 개그 코드가 계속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힘을 가진 장욱이 과연 제왕성을 차지하고 왕위에 오를지 기대되고 있으며 이 때문에 세자와의 피할 수 없는 대결 구도가 나올 것으로 보이며 악역이 돼야 하는 세자 또한 힘을 위해 환혼인이 되어 폭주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낙수는 장욱이 진심으로 자신과 혼인할 마음이 있다고 착각하지만 장욱에게 혼인은 그저 자신의 얼음돌을 처리해줄 신녀 부연의 능력이 필요할 뿐이었습니다. 확실히 발랄한 캐릭터로 잡힌 낙수는 과감 없는 직진을 하지만 장욱의 마음은 차갑기만 한데요.
걷기도 힘들다고.
그럼 벗어.
여기서.
어.
아무리 급해도 여기서 치우는 건 좀.
내가 벗으라는 건 그 거추장스러운 겉옷 껍데기지. 설마 내가 여기서.
낙수의 과거를 들은 장욱은 그녀의 눈을 보며 무덕이의 흔적을 찾지만 그녀의 눈은 그냥 이쁘기만 합니다. 장욱은 낙수를 집으로 데려왔고 혼인을 준비하는데요. 사실 장욱이 혼인을 마음먹은 이유는 고통스러운 얼음돌을 빼내고 죽음을 선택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진부연의 실력은 낙수의 기억과 함께 사라진 상태였고 장욱은 낙수가 필요없게 되자 집에서 쫓아냅니다. 한편 일 편에서 해결되지 못한 낙수 얼굴에 대한 떡밥은 이 화에서 곧바로 회수되었는데요. 부연의 몸을 살리기 위해 낙수의 혼을 사용했고 몸이 돌아오는 과정에서 낙수의 얼굴로 형상화되었다는 설정입니다. 또한 이 모습을 유지해야만 폭주를 막을 수 있다는 설명이 있기 때문에 이후 낙수가 폭주하게 된다면 이전 모습인 정소민이 등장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낙수의 혼으로 살아있는 부연이지만 부연은 실력이 없고 낙수는 기억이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진호경은 실력이 없는 부연의 몸을 이용해 진씨 집안의 실력을 가진 아이를 낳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한편 물속에서 새로운 환혼인이 등장하는데요. 이 존재는 자유자재로 환혼을 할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얼음돌을 차지하기 위해 장욱에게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필 장욱의 집에서 나가고 있던 낙수가 공격을 받게 되었고 장욱의 도움으로 살아나지만 실력이 없는 그녀에게는 큰 타격이었습니다. 이후 낙수는 자신을 돌봐주는 장욱을 보며 마음이 움직이는 걸 느끼게 됩니다. 장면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때 환혼인이 낙수의 몸에 갇힌 것으로 추정되며 이를 계기로 낙수 또는 진부연의 능력이 되살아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폭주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낙수를 쫓아낸 뒤 장욱은 진요원의 등불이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 이 시점이 낙수의 몸에 환혼인이 들어간 시점으로 보입니다. 장욱은 진요원의 물건이 반응한 것을 보고 미세하게나마 부연의 실력이 살아날 가능성을 보게 되고 고민에 빠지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유일하게 낙수의 과거 얼굴을 알고 있는 천부관의 진무가 낙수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이 사실을 통해 진호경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진무는 칼자루를 손에 쥐고 진호경을 압박해 진요원을 빼앗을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협박을 받은 진호경은 진요원이 빼앗길 위기에 처하자 낙수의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들키지 않기 위해 집으로 돌아온 낙수를 더욱 심하게 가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눈을 속이기 위해 진부연의 존재를 공개하게 되는데요.
이때 장욱이 등장해 진부영과의 혼인 소식을 알리면서 이 화가 마무리됩니다. 시즌일에서 장욱이 낙수의 제자가 되었던 것처럼 현재 시점에서는 낙수가 장욱의 도움을 받아 능력을 되찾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새롭게 등장한 환혼인의 존재는 시즌일에서 사라졌던 인물 중 한 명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당분간은 슈인도 부부로 살아갈 장욱과 낙수의 로맨스가 이어질 예정이며 새롭게 나타난 환혼인에 대한 떡밥과 낙수의 능력과 기억이 돌아오면서 벌어지는 에피소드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